남미 파라과이에 카테오라는 작은 마을이 하나가 있는데요. 빈민가 마을이랍니다. 몹시 가난한 그 지역의 사람들은 쓰레기장에서 나오는 물건을 재활용해서 생계를 꾸린다고 하는데, 이런 가망 없는 상황에서 멋진 일이 일어났답니다. 그 마을에 오케스트라가 생겼대요. 진짜 바이올린 하나의 값은 카테우라 마을의 집 한 채, 그 가난한 빈민가 집 한 채 값이라고 합니다. 근데 그 오케스트라는 쓰레기 더미에서 주운 것들로 자기들의 그 악기를 창의적으로 만들었대요. 바이올린은 예를 들어서 기름통에 줄거리로 구부러진 그 포크를 사용해서 만들고, 또 색소폰은 수도 파이프에다가 유리병 뚜껑을 키로 사용했답니다. 그리고 첼로의 조율핀은 양철 드럼통에다가 파스타를 만드는 롤러를 매달아서 만들었대요. 이런 악기들을 가지고 연주되는 그 모차르트의 음악을 듣는 것은 정말 멋진 일입니다. 그 오케스트라는 결국 많은 나라의 순회 공연을 하면서 어린 청소년 연주자들의 그 시야를 넓혀주었습니다. 매립 쓰레기에서 만들어진 바이올린, 빈민가에서 나온 그 음악, 그것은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상징적으로 보여줍니다. 가난에서 아름다움이 피어난 이 장면처럼 이사야 선지자는 메마른 땅에 꽃이 피고 사막에 시냇물이 흐르고 칼과 창이 농기구로 만들어지고 빈곤한 자들의 기쁨의 노랫소리에 하나가 되는 하나님의 새로운 창조의 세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카테우라 오케스트라의 감독은 온갖 쓰레기가 그들에게 버려지는데 그러면 이 사람들은 그것을 음악으로 되돌려준다고 말을 했습니다. 카테우라 오케스트라 단원들은 연주를 통해서 언젠가 하나님께서 모든 사람의 눈물을 닦아주시고 더 이상도 가난이 없게 될 미래의 한 장면을 세상에 보여주고 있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의 삶의 쓰레기를 아름다운 것으로 바꾸시는 것을 경험한 적이 있나요? 하나님은 어떻게 여러분이 고통 속에서도 음악을 만들어내기를 바라실까요? 성령님, 우리 인생의 가난을 아름다운 것으로 바꾸어 주시옵소서. 아멘.